안녕하십니까, 정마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체첸 전쟁의 한 부분에 대해서입니다. 그 부분은 2002년 10월 23일 발생한 모스크바 둠 클리크 극장 인질극 사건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체첸 전쟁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원인과 배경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누가 선이고 악인지 분간 못할 만큼 혼돈이 혼재하는 전쟁입니다. <clears throat> 1차 체첸 전쟁이 있고 2차 체첸 전쟁이 있습니다. 1차 체첸 전쟁은 뭐 결과를 보면 비긴 전쟁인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체첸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국제법상 협정을 맺었는데 하사유르트 협정입니다. 거기서는 <clears throat> 러시아는 체첸의 독립에 있어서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평화로운 협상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간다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이 96년도에 체결됐는데 99년도에 2차 체첸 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불과 3년 만에. 이 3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체첸 전쟁의 그 원인, 경과, 결과를 이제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3년간의 시간이 있습니다. 97년, 98년, 99년.
체첸군 참모총장이었던 아슬란 마사도프 장군이 97년 선거에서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직선제를 통해서 샤밀 바샤예프라는 청년 강경파 지도자를 선거에서 이기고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일단 체첸이란 동네는, 체첸이란 지역은 산악 지역이고 굉장히 씨족 사회입니다. 각 마을마다 정부의 간섭을 받기를 싫어하죠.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각 지역의 군벌들을 통제를 못하는 겁니다. 아슬란 마사도프 정부가. 그 중에 대표적인 군벌이 있습니다. 체첸의 남서부 쪽에 알칸칼라라는 지역을 이제 기반으로 삼는 군벌이 있는데, 아르비 바라예프라는 사람이죠. 사람이라기보단 살인마입니다. 살인마. 이 아르비 바라예프의 조카인 모프사르 바라예프가 나중에 2002년 모스크바 그 둠클리크 극장 인질극 사건의 주범으로 참가하게 됩니다. 97년도부터 체첸 각지의 군벌들이 중앙정부의 통제도 안 받고 사업을 하나 합니다. 아주 피비린내 나는 사업이죠. 납치. 사람을 납치해가지고 몸값 주면 풀어주고 이런 비즈니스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체첸 군벌들은 따로 직업이 없으니까 그냥 무기를 갖고 그 지역에 눌러 앉아서 막 그런 식으로 연명을 하는 거죠. 이 중에서 가장 악명 높은 체첸의 그 납치의 대부라 할 수 있는 군벌이 방금 말씀드린 아르비 바라예프입니다. 자기의 납치를 방해한다고 체첸 정부의 그 당시 마사도프 정부의 검사를 납치하기도 하고 체첸 내무부 장관을 암살하기도 합니다.
체첸 정부, 그 당시 마스하도프 정부가 자기의 비즈니스를 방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마스하도프 정부에서는 얘를 진압해야 되는데 아르비 바라이프 이 살인마 군벌을 체포하고 징역을 매겨야 됩니다. 징역을 매겨야 되는데 이게 안 됩니다. 왜냐? 실질적인 군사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르비 바라이프는 엄청난 자금과 그 사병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체첸 중앙정부군의 군사력이 제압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아르비 바라이프의 뒤에는 살만 라도에프라는 체첸의 그 영향력 높은 또 다른 군벌이 뒤를 받쳐주고 있었습니다. 마스하도프 대통령으로선 이 아르비 바라이프를 체포한다는 것은 곧 내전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 다른 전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결단을 쉽게 내릴 수가 없었지요. 마스하도프 대통령도 이 아르비 바라이프라는 군벌과 대립하면서 암살 위기를 4번이나 넘깁니다. 막 대통령 차량에 막 폭탄도 설치하고 막 이런 짓거리를 합니다. <coughs> 결국 체첸 그 당시 마스하도프 정부의 영향력이 감소되면서 체첸은 이슬람 강경파 군벌들이 득세하는 시대로 가게 됩니다. 대통령인 아슬란 마스하도프가 대통령이지만 대통령으로서 권력이 없어요. 권력을 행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중앙정부로서. 그래서 그 외부에서 체첸 전쟁을 1차 체첸 전쟁을 할 때 외부에서 지원을 온 그 하타브라는 그 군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무자헤딘들 이 집단이랑 그 샤밀 바사예프로 대표되는 이 이슬람 강경파 군벌이 합세해서 다게스탄의 옆에 국가인 다게스탄에 있는 어떤 이슬람 부족들을 돕기 위해서 전쟁을 도발합니다. 직접 다게스탄으로 쳐들어가죠. 이 전쟁에서 샤밀 바사예프 하타브 군벌은 러시아군에게 패배를 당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계기로 다시 러시아의 2차 체첸 침공이 있게 됩니다. 그 당시 이제 푸틴의 데뷔 무대죠. 체첸 전쟁, 2차 체첸 전쟁은 푸틴의 데뷔 무대였습니다. 푸틴 총리의. 결국 정규적 군사력에서 화력, 공군력에서 게임이 안 되는 체첸 군은 러시아군에게 거의 정규 군사력이 패배당하는 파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2차 체첸 전쟁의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 이슬람 강경파 군벌에 반대하는 체첸 내 다른 군벌들이 러시아군에 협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로서는 좀 더 전쟁을 쉽게 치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군벌이 카디로프 군벌, 그 다음에 술림 야마다예프 군벌이었습니다. 결국은 이제 카디로프 군벌, 카디로비치라 그러죠. 이 군벌이 지금 체첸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군벌을 이끌었던 사람이 그 체첸의 이슬람 그 수피즘 지도자였던 아흐마드 카디로프입니다. 그 아들이 지금 그 아들 람잔 카디로프가 이제 지금 체첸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솔림 야마다예프 군벌은 람잔 카디로프 군벌에 밀려가지고 그 수장은 암살당하고 지도자는 암살당하고 이제 그 세력이 많이 줄었죠. 지금 이제 람잔 카디로프가 대통령이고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2000년대 초반에 이제 체첸 강경파 이제 반군들은 정규전에서 러시아군의 승산이 없었기 때문에 게릴라전과 테러전으로 맞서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유명한 모스크바 둠 클리크 극장 인질극 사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사람들을 납치해서 돈을 받는 살인마 군벌 그 아르비 바라예프의 조카 모프사르 바라예프가 40명의 이제 그 게릴라를 이끌고 둠 클리크 극장에 난입을 하게 됩니다. 10월 23일 밤 9시경입니다. 여자가 절반이었습니다. 여성 게릴라 대원들이 검은색 니캅이라고 하는 그 이슬람 여성 복장을 입고 자살폭탄 벨트를 메고 이제 나타나게 되죠. 인질극을 시작하죠.
샤밀 바샤예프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진 이 사건은 샤밀 바샤예프가 한 2개월 정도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작전이었습니다. <coughs> 95년 그 러시아 부데이노프스크 마을에서 벌어졌던 인질극을 성공시킨 샤밀 바샤예프는 2차 체첸전쟁에서 또 하나의 획기적인 반전을 시도하기 위해서 이 작전을 펼쳤습니다. 모프사르 바라예프는 철저히 샤밀 바샤예프의 전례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최대한 인질을 많이 확보한 뒤에 러시아 방송국 기자들을 불러들였죠. 불러들여서 체첸 내 모든 포격과 폭격 중지, 자키스트카의 중단, 러시아군의 완전 철수를 요구 조건으로 내걸게 됩니다. 이 자키스트카의 금지란 뭐냐? 자키스트카란 러시아어로 청소를 이 자키스트카란 러시아 말로 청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군이 체첸 반군을 색출하는 데 있어서 각 마을을 집마다 수색을 하면서 반군 용의자를 색출한다든지 약탈을 한다든지 막 민폐를 끼치는 행위죠. 이 엄청난 인권 유린 행위가 이 자키스트카란 이 단어 작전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러시아 정부는, 푸틴 행정부는 절대 테러범과는 협상을 하지 않는다. 이게 원칙이었죠. 이제 최후 통첩을 하고 3일 정도 지나고 최후 통첩을 하고 러시아 측에 이제 응답을 기다리게 됩니다. 러시아는 이제 10월 26일 새벽에 펜티닐 가스랑 어떤 마취제 가스를 섞어가지고 가스 공격을 하게 됩니다. 수면가스를 주입해서 진압작전을 펼치고 러시아 특수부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성공적인 작전이라고 지금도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스가 엄청 독한 마취가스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인질들이 희생이 됐습니다. 140명 이상인 걸로 지금 연구되고 있습니다. 사실상의 그 당시 체첸 반군의 지도자는 군사력이 가장 강한 샤밀 바샤예프였습니다. 샤밀 바샤예프는 협상을 거부한 러시아에 대해서 그 이후로 계속 자폭작전, 그리고 가장 참혹한 인질극이었던 베슬란 인질극을 벌이게 됩니다. 체첸 전쟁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솔직히 누가 선이고 누가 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굉장히 복잡하고 역사 자체가 복잡합니다. 이게 체첸과 러시아의 분쟁은 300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300년을. 지금도 카프카즈 그 체첸 옆에 다게스탄 그 카프자 그쪽 지방, 그러니까 카프카즈 산맥을 이루어진 그쪽 공화국들은 반러시아 감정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저는 체첸 3대 대통령 아슬란 마스하도프를 존경했고 체첸인들에 대해서 좀 많이 동정적이었습니다. 근데 체첸이 자치를 하면서 벌어진 납치극들, 인질극들, 그리고 다게스탄 전쟁을 보면서 참 많은 혼돈을 느끼게 됩니다. 체첸의 이슬람 강경파도 상당한 문제를 야기하게 되는데, 이게 또 뭐 러시아 FSB가 약간 음모론적 시간인 러시아 FSB도 개입돼 있고, 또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러시아 FSB가 뭐 이슬람 체첸 내 이슬람 강경파를 부추겨가지고 분쟁을 일으켜서 러시아가 개입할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내는 게 러시아 FSB의 전략적 목표였다는 설도 있고, 또 샤밀 바사예프가 아주 오래전부터 러시아군 정보총국 GRU의 요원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복잡 다단하고 복잡을 야기하는 분쟁에 대해서는 다양한 시각에서 조명을 하고 학습을 더욱더 많이 하고 시각을 넓혀야 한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체첸에 대한 어떤 그 연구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체첸 전쟁을 취재하면서 체첸인들의 인권 유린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걸 현장에서 기사로 썼던 러시아의 양심이라 불리는 여성 기자님이 있습니다. 안나 폴리코프스카야. 이분은 암살당하셨는데 배후로 러시아 정보부 FSB가 유력합니다. 진실을 보도한 대가로 이분은 숭고하게 희생이 되셨습니다.
제가 참으로 존경하는 분입니다. 체첸 전쟁을 공부하게 되면서 제가 존경하는 사람은 아슬란 마스하도프 대통령이랑 이 러시아 기자이신 안나 폴리코브스카야 분입니다. 이분의 안나 폴리코브스카야의 책이 우리나라에 두 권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체첸 전쟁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그 책을 도서관에서 빌려보시면 참 많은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하여튼 전쟁은 어떤 전쟁이건 간에 그렇겠지만 참 체첸 전쟁은 참 복잡하고 심연을 알 수 없는 전쟁이라 하겠습니다. 좀 더 많은 연구를 해서 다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